네, 여기서 어, 삼 업그레이드가 하드 일정 단계.
콩쿠파 다시 모이면 솔직히 퍼클 매섭지. 완벽한 조합인데 이것만 노린 거지 우리는.
우선은 안 좋은 소식 하나를, 다른 거는 저희가 그래도 지금까지 밑작업을 잘 해와가지고 삼, 사월에 잡혀 있었던 업데이트 내용들을 대부분 다 이제 완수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가 생각보다 이 작업을 하다 보니까 엘가시아 작업이 생각보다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저희가 이제 이 엘가시아의 완성을 집중을 좀 해야 되기 때문에 원래 이제 발매 사월, 삼월 넣어놓기로 했던 칼 엘리고스 시련 모드를 저희가 좀 연기를 좀 부득이하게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모래무지 감사합니다. 아, 그건 뭐 상관없어.
나머지는 잘 돼요. 근데 어, 괜찮다고요?
그건 연기해도 상관없어.
아이고, 저 연기 이거 떨면서 얘기하는데 왜 괜찮다는 얘기가 나오지? 뭐 근데 어쨌든 네, 카렐리고스 대신에 이제 그 카렐리고스를 못 들어가고 엘가시아의 완성도를 더 높여서 여러분 그 기간 내에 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별로 카레 실현 관심 없지?
그러다 보니까 좀 이해를 좀 해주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
근데 강선이 형 진짜 적재적소인 게 민심 살짝 업데이트로다가 흉용하면서 이제 로얄로드스 끝나면 밸패 나온다는 얘기 했는데 만약에 방송 안 하고 또 업데이트 다음 주에 나왔으면 사람들이 거의 봉기 일어난 수준이었거든?
저희 엘가시아 정보 좀 드려볼게요. 엘가시아가 음, 네, 엘가시아는 저한테 좀 되게
지금 이거 민심 수습하려고 킨 거야 내가 보기에는.
아련합니다. 굉장히 아련해요.
전략적이야.
신혼여행이요? 이건 무슨 소리야? 카양겔 여행 후기를 봤다고요?
아, 강선이 형 뭐 부인분이랑 여행 간 게 카양겔 그거만 얘기하는 건가?
카양겔 여행, 여행. 아, 네. 제가 카양겔을 뭐 신혼여행은 아니고요. 그냥 팔라우라는 섬이 있는데요. 한국에서 이제 남쪽으로 한 네 시간 정도 쭉 그냥 내려가면은 적도 가까이에 있는 이제 팔라우 공화국이 있어요. 거기 카양겔에 촌장님이 계세요. 또 나름대로 거기가 또 촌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촌장님이 계신데, 촌장 카양겔이라고 이제 어비스 던전이 있는데 두 개의 던전이 있고 그 던전마다 두 개의 관문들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총 네 개의 보스가 준비되어 있고 마지막 보스는 아니야, 스포일러야. 이 던전은 노멀과 하드로 나눠져 있는데요. 어, 노멀의 입장 레벨은 천사백칠십오, 하드 레벨은 일, 이, 삼 단계를 나눠놨어요.
카양겔 얘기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아이템 레벨대가 전부 다 다릅니다. 그리고 아직은 조금 더 조정 중에 있어가지고 이 레벨대는 제가 얘기 드리기 좀 조심스러운데, 하드 삼 단계는 지금 아브렐슈드 하드보다도 더 높은 레벨대 배치가, 물론 이제 어, 패턴을 막 여러 번을 만들 수 있는 시간들은 없어요.
일, 이, 삼 오? 그러면 천오백칠십인가 보네?
노멀과 하드는 패턴이 다른데 하드에서는 일 단계, 이 단계, 삼 단계의 패턴은 동일하나 펫의 차이만 둘 겁니다.
칠십오?
여기는 좀 아브렐슈드 하드 이런 라인에 비해서는 훨씬 캐주얼하게 그래도 만들어지는 던전이에요.
그러면 우리 같은 경우는 삼 단계만 하면 되는 거잖아, 그지?
뭐 처음에 할 때는 좀 고생하실 수도 있지만 어쨌든 여기는 그렇게 너무 하드하게 만들고 있지는 않아요. 아, 몇 인이냐고요? 여기는 좀 하드하게 가고 싶지 않아서 사 인 던전입니다. 사 인 던전이에요. 팔 인 던전이 또 나오는 거는 좀 피로도가 높을 것 같아요.
에이, 군단장도 아니고 어비지 던전인데.
같이 병행하는 레벨대에 있는 좀 갖고 있기 때문에 던전은 뭐 재밌게 저희가 만들겠지만 조금 더 캐주얼성이 있는 그런 템포의 리듬을 좀 주고 싶어요. 네, 여기서 삼 업그레이드가 하드 일정 단계.
콩쿠파 다시 모이면 솔직히 퍼클 매섭지. 완벽한 조합인데 이것만 노린 거지 우리는.
아, 일리아칸이요. 일리아칸, 일리아칸 삼 관문 됐어요, 여러분.
Good. 이거는 해봐야.
결국에는 좋은 아이디어들을 너무 쳐내는 것도 좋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우리, 우리 멤버들이 일리아칸이 또 나름 재밌는 게 있나 봐요.
너무 짧어. 무슨 발탄도 아니고.
그래서 아이디어들이 넘쳐가지고 삼 관문으로 될 것 같습니다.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
사가는 좀 별로야. 왜냐면 아브렐슈드가 육 강까지라 그냥 일리아칸 좀 적당히 가야 돼요.
삼관문까지는 그래도 너무 뜨시진 않을 거예요. 스트레스 관리는 잘 해볼게요.
왜냐면 카멘도 나올 텐데 그러면 나중에 카멘에 일리아칸에 아브렐 이렇게 세 개를 해야 되는 건데 죽어.
그리고 삼관문이 뭐 마냥 쉽지는 않을 거라서 저희가 이제 그 그런 어떻게 삼관문을 쉽게 만들고 싶진 또 않아요. 그래서 잘 한번 준비해 보겠습니다. 밸패는 저희가 사월 중순에 테스트업에 적용을 할 거예요.
밸패가 중요해.
테스트업의 상황을 먼저 보고 판단을 한 다음에 본섭에 이제 적용을 할 계획이 있습니다. 밸패 참 어렵죠? 저희도 밸패가 참 힘들어요. 항상 제일 힘들어요. 밸패의 내용은 이제 뭐가 있냐면요. 이제 시너지, 일부 클래스들의 시너지들을 수정이 좀 될 거예요.
음.
일부 클래스들.
오, 그래?
그래서 시너지를 다 한 번에 뭐 전 클래스를 개편하고 이런 게 아니라 이제 순차적으로 합니다. 그래서 순차적으로 우선은 조금 좀 바꿔줘야겠다라고 생각하는 이런 시너지 개편이 조금 일부 클래스예요.
버서커 시너지 바뀌네.
일부 클래스 시너지들을 좀 변경을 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전체적으로 지금 어긋나 있는 수치들을 조금 조정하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사실 뭐 믿으실지 모르겠지만 그 엄청나게 튀는 클래스가 있지는 않다고 판단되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저희가 전에 얘기 드렸던 뭐, 뭐 발탄이나 비아키스 뭐 이런 몇몇 개만 보는 게 아니라 이 게임에서 지금 현재 상황에서 주류가 되고 있는 많은 이제 몬스터들, 많은 관문들, 그런 지표들을 봅니다. 그런 그런 지표들을 봤을 때는
워로드는 버프 확정이다. 주류가 되고 있는 컨텐츠 하누마탄, 아브렐 아작났잖아 지표.
지금 요런 어쨌든 지표 올라오고 있기 때문에 요런 부분들의 그런 부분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함께 볼 거니까요.
좀만 참자 우리.
사월 중순까지 저희가 또 뭐 잘 준비해서, 근데 뭐 잘 준비해도 밸런스 패치는 어떻게든 만족을 시키긴 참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지만 계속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엘가시아 지금 저희 원화 하시는 분들, 쓰리디 레벨, 쓰리디 배경 뭐 하시는 분들 지금 이 갈고 만들고 계십니다.
<laughs> 아니 근데 로엔도 그렇고 이게 잘 만드신다고 하셨는데 다.
엘가시아에다가 만들고 있는 거 보면 엘가시아 뭐 역대 최고의 비주얼이 되지 않... 엘가시아 스크린샷 몇 장 갖고 왔는데 혹시 보실래요?
아, 아,
엘가시아에 있는 들들 이런 부분들, 모델 하시는 분들, 배경 하시는 이 정도 이미지가 맞는지, 이제 원화에서 이 감성이 맞는지 이렇게 체크해보는 아주 러프한 원화들이에요.
막 무릉도원 냄새가 좀 복숭아 따고 싶네.
이런 부분들이. 여기는 이제 던전 같은 것들, 저희가 던전을 구성을 할 때 원화에서부터 막 이렇게 길이라든가 전체적인 전경 같은 것들을 이렇게 체크해보기도 합니다.
이게 새 수도다 이 말이지? 오, 오.
여기가 아리아노브라는 곳이에요. 전반적인 동선이라든가 어떤 느낌 이런 것들을 이제 체크해보기 위해서 가볍게 쭉 그려보는 기초적인 원화입니다. 엘가시아에 있는 도서관인데요. 여기가 굉장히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어렸을 때 이런 로망이 있었어요. 책이 엄청나게 많은 이런 멋진 도서관, 해결하는 모습을 이제 표시해놨는데, 근데 여기 실제로 모델링 돼서 이제 쓰리디로 만들어진 곳을 가보면 되게 예쁘고 신비로워요.
퀘스트로 책 존나 빼오라고 하겠네.
도서관이 되게 마법적인 느낌과 함께.
이쁘네. 신전 필이네. 신전 필. 오.
요거는 이제 쓰리디화된 카양겔입니다. 의 어떤 전경을 한번 찍어봤어요.
오. 멋있는데.
카양겔에서 이제 여러분들이 여기를 거니는 그런 모습을 빨리 봤으면 좋겠습니다. 사실은 오늘 이거 보여드리려고 어그로 끌었습니다. 지금 그냥, 그냥 가기는 뭐해서요. 보상 드릴게요.
여긴 봤어.
한다고 해서 그것들을 음, 디자인을 모코코 탈 것입니다.
여기서 조금 아 이건 좀 이랬는데 보드가 또 괜찮더라.
이런 형태의 탈 것인데 그동안에 나왔던 디자인들을 이렇게 모티브로 해가지고요.
이뻐.
이렇게 해가지고 나왔습니다. 골라서 하나 뭐 좋은 거 선택해가지고 타고 다니.
아니 안 파나? 한 개밖에 못 고르는 거 좀.
아, 여러분들이 이렇게 하면은 이제 아는 것 같아요. 딱, 아, 뭐 보상 일곱 개 있겠구나. 근데 칸 보니까 크에서 메밀리 택 상자 두 개 드리겠습니다.
나도 일곱 개인 줄 알았어. 근데 전선패 두 장 지리더라. 와 이거는
이번엔 두 개 드립니다. 이게 저희의 고마운 마음입니다. 여러분들에 대한 습니다.
마지막 게 레전드지? 근데 이걸 왜 마지막 걸 왜 안 팔지?
비장의 저희의 비장의 펫, 비장의 매출을 만들려고 만들어 놨던 건데 그냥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공로를 그만큼 높게 평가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하나로 너무 부족한데? 아니 또 기본을 가지긴 해야 되는데 얘네가 난 귀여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고요. 요, 요거는 저희가 잘 포장해서 다음 주 로요일에 한 번에 다 그 쿠폰으로 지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근데 엄청 많이 줘 진짜.
드리지만 제가 이 선물, 이 많은 질 다듬어 지금의 로스트아크는 다
야무지다. <laughs> 아니 야무지다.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 다음 주에 이거 주고 그 다음부터 이제 한 달 동안 패치 안 하는 건가?
네.
<laughs> 아니 아니 그잖아. 한 달 동안 뭐 이게 패치가 수직적 컨텐츠가 이게 언제 얼마나 이게.
Seventeen.
아니 근데 뭐 달라진 건 없어. 어차피 카양겔 늦게 나올 줄 알았잖아.
유튜브 알고리즘에 에프엠 브레드.
한 사월쯤 생각했잖아. 근데 이제 밸패만 삼월 달에 나올 줄 알았는데 밸패가 이제 사월 말에서 오월 초라는 게 좀 아쉽다 이거고.